인구가 감소하면서 각 자치단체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죠. 올해로 개항 118주년을 맞은 목포도 예외는 아닙니다. 기업들이 하나둘 떠나면서 앞으로의 전망도 어둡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쌀과 면화, 소금 등 이른바 3백의 수출항이라는 목포항의 별명은 일제치하의 유명세입니다. 1897년 대한제국으로 명칭을 바꾼 조선의 마지막 칙령으로 외세의 문을 연 목포. 당시 인구는 2,806명, 이 가운데 206명이 일본인이었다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후 연평균 10% 이상 인구 증가세를 기록하면서 1935년 인구 6만 명을 넘어선 목포는 3대항 6대 도시라는 명성을 갖게 됩니다. 광복과 산업화 시대를 거치는 과정에서 주변 섬과 농촌의 인구를 흡수하면서 목포의 인구는 꾸준히 증가해 1997년 25만 178명으로 최고치를 기록합니다. 그러나 같은 기간 우리나라 인구가 3배 증가한 점을 감안하면 목포의 인구는 사실상 감소한 셈입니다. 문제는 현재 감소하고 있는 인구 전망이 향후에도 어둡다는 데 있습니다. 또 최근 20년간 목포 지역 제조업체 430곳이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면서 일자리 7,000개가 사라졌습니다.
기업 유치가 1번이고 2번은 저는 교육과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1번부터 안 풀리고 있는 거예요.
인구 밀도가 1제곱킬로미터에 4,900명으로 전국 최고 수준인 목포지만 더 이상의 인구 유입 요인을 찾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첨단 기업을 유치한다는 것은 사실상으로 그 행정구역이 좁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목포시 입장에서는 가능하면 주변 지역과 통합을 해서.
목포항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보다 적극적인 인구와 산업 대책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